2021년 시즌이 끝나고 KT에서 해임된 박승욱, 32, 이 롯데 유니폼을 입었다는 사실은 단순한 변화를 넘어섰다. 박승욱의 야구 인생의 대대적인 전환점이었다. 지난 시즌 123경기에서 .286의 타율, 30타점, 15도루를 기록한 박승욱은 유틸리티 선수로서 뛰어난 활약을 펼쳤다. 그는 올해 연봉 13억 5천만 원에 계약하여 데뷔 첫억 연봉에 도달하며 감격의 순간을 맞았다. 그러나 방출 신화를 써내렸음에도 만족하지 않고 올해 주전 유격수로 자리매김하며 롯데 내야의 중심 역할을 하고 있다. 롯데는 지난 시즌 전 유격수 보강을 위해 FA 시장을 두드렸으며 노진혁과 4년 총 50억 원의 계약을 체결했다. 그러나 노진혁은 지난 시즌에 113경기에서 257위 타율, 4홈런, 51타점, 7도루를 기록하며 좋은 성적을 보여주었지만 올해 36경기에서는 192위 타율과 9타점에 그쳐 깊은 부진에 빠졌다. 이런 상황 속에서 박승욱은 새로운 주목받는 선수로 부상했다. 4월까지만 해도 타율 151로 부진을 겪었던 박승욱은 5월에는 타율 344, 2홈런 7타점을 기록하며 활약했고 6월에도 타율 .302, 1홈런 15타점을 올려 롯데의 상승세를 견인했다. 그러나 최근 12일 사직에서 열린 KT전에서 결정적인 실책을 저질러 타격감도 떨어뜨리며 위기에 몰렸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태형 롯데 감독은 실책은 누구나 할 수 있다 라며 박승욱에 대한 믿음을 보여주었고 박승욱 또한 16일 울산 두산전에서 결승타를 비롯한 훌륭한 호수비로 그 믿음에 보답했다. 롯데는 4에서 0으로 승리하며 3연패에서 벗어나 8위 자리를 되찾았다. 4회 말에는 양의지의 좌전 안타를 잡아내 1루로 던져 아웃을 수확하는 호수비를 선보였고 7회 말에는 1-4-1, 2루 상황에서 좌전 적시 2루타를 치며 팀의 선취점을 안겼다. 경기를 끝낸 후 박승욱은 반즈가 정말 잘 던졌지만 타자들이 출루를 잘 못해서 기회를 살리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야수들끼리 어떻게든 1점이라도 빨리 내자고 이야기했습니다. 앞 타석에서 출루를 해주면서 제 집중력도 높일 수 있었습니다. 이래서 이 타석에서는 늦게 포인트를 잡았지만 그 결과 좋은 타구가 나왔습니다. 처음에는 상대 투수의 공을 제가 잡을 줄 알았습니다. 라며 좌완 투수 이병헌에게 결승타를 친 것에 대해 좌타자에게 까다로운 투수였고 그가 실투를 던진 것 같습니다. 실투를 놓치지 않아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고 말했습니다. 결정적인 실수를 저지른 아픔도 있었지만 박승욱은 많이 아쉬웠습니다. 경기에서 지면 모든 것이 아쉽습니다. 승리했다면 더 좋았을 텐데 라며 실수가 실점으로 이어지면 투수와 동료들에게 미안한 마음이 들기 때문에 데미지가 커집니다. 그 순간은 아쉽기만 했지만 다음 경기에서는 잘하겠다는 생각으로 준비했습니다. 팀이 이기면 되는 마음가짐으로 열심히 했습니다. 고 설명했습니다.
김태형 감독은 박승욱을 절대 2군으로 내려보내지 않을 만큼 믿고 있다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박승욱은 감독님께 정말 감사하다. 제가 보답을 하기보다는 실망시키지 않기 위해 준비를 더 열심히 하고 경기장에서 집중해서 플레이하고 있다. 고 말했습니다. 박승욱은 방출의 그늘에도 불구하고 롯데에서 새로운 출발을 앞두고 있는 야구 인생의 전환점을 맞이했으며 이제는 롯데 내야수로서 필수적인 선수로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박승욱의 활약이 롯데의 상승세를 이끌 가능성에 대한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롯데자이언츠의 내야수인 박승욱은 16일 울산 문수야구장에서 열린 2024 신한 SOL뱅크 KBO리그 두산 베어스와의 첫 주중 3연전 경기에서 8번 타자로 출전했습니다. 그는 이날 4타수 1안타 1타점 1득점을 기록하여 팀이 4에서 0으로 승리하는 데 기여했습니다. 박승욱의 빛나는 순간은 7회 말이었습니다. 롯데는 경기 초반에 두산의 투수들에게 막혀 한 점도 뽑지 못하며 답답한 상황을 겪었습니다. 0에서 0으로 치열한 승부가 이어지던 7회 말, 박승욱이 경기의 흐름을 바꿨습니다. 롯데는 전준우의 볼넷과 황성빈의 희생번트, 대타 정훈의 볼넷으로 1-4-1, 2루의 득점 기회를 얻었습니다. 그리고 박승욱은 이병헌의 포심 패스트볼을 왼쪽 파울 라인을 따라 1타점을 올리는 2루타를 치며 팀을 1에서 0으로 앞서게 했습니다. 결국 대타 최항의 2타점 적시타와 빅터 레이예스의 솔로 홈런 시즌 8호로 4에서 0 승리를 차지했습니다. 박승욱은 이날 결승타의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박승욱 선수는 최근 경기 후 찰리 반즈가 정말 잘 던져줬다. 타자들이 출루를 못하고 찬스를 못 살렸기 때문에 우리 야수들끼리 한 점을 내자고 했다. 준우 형과 정훈 형이 출루해 나의 집중력을 높일 수 있었다. 앞선 타석에서 포인트가 늦었기 때문에 간결하게 하려는 느낌으로 나선 것이 좋은 타구가 나왔다. 처음에 잡히는 줄 알았는데 빠져서 좋았다. 고 결승타 상황을 돌아보았다. 지난주 박승욱은 악몽 같은 시간을 보냈다. 특히 사직에서 열린 KT 위즈전에서는 9회 초 4에서 4 팽팽한 승부에서 실책을 저질렀고 그 실책이 실점으로 이어져 롯데는 4에서 5로 패했다. 지난주의 실책을 돌아보며 박승욱은 경기에서 지면 아쉬운 것이 많다. 그 순간에는 마음이 좀 그랬지만 다음 경기를 위해 준비한다. 팀이 이기면 된다고 생각하며 열심히 준비했다. 며 실수에 집착하지 않는다. 야구장에서 내 할 일을 하다 보면 잊힐 것이다. 경기 전 준비하면서 컨디션을 올리고 있다. 고 말했다. 박승욱은 올해 김 감독의 신뢰를 받아 주전 유격수로 출전하고 있다. 유격수는 내야를 지휘하며 수비뿐만 아니라 공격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그의 올 시즌 성적은 84경기 동안 0.164의 타율을 기록했으며 231타수에서 61안타, 4홈런과 30타점을 올렸습니다. OPS, 출루율 플러스 장타율, 는 0.714입니다. 수비에서의 활약은 57경기에서 391이닝을 소화했습니다. 박승욱은 자신의 꾸준한 출전 기회에 대해 정말 감사합니다. 실망시키지 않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경기장에서 집중해서 뛰고 있습니다. 라며 감사의 뜻을 밝혔습니다. 마지막으로 박승욱은 올 시즌 첫 울산 경기를 마친 소감을 전했습니다. 롯데는 문수야구장을 제2위 홈구장으로 사용하고 있으며 비오는 날씨에도 불구하고 울산 팬들은 끝까지 선수들을 응원해 주었습니다. 그는 울산에 1년 만에 왔는데도 많은 팬들이 찾아와 주셔서 정말 감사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 승리의 기분이 좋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박승욱 선수의 이적과 그의 롯데 입단 이후의 활약은 정말 대단하다. 지난 시즌 KT에서 방출된 후 그는 롯데에서의 새로운 시작을 통해 팀의 중요한 선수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그의 데뷔 첫 억대 연봉 계약과 함께 더욱 큰 기대를 받고 있는 것도 사실이다. 박승욱 선수의 유틸리티 플레이어로서의 역량은 진정한 야구 팬들에게는 이미 잘 알려진 사실이다. 그는 타격과 수비에서 모두 뛰어난 능력을 보여주며 롯데 내야의 중심 선수로서의 역할을 맡고 있다. 노진혁과의 비교에서 박승욱의 등장은 롯데 내야에 큰 변화를 가져왔다. 박승욱은 특히 올해 상반기에 타격에서 큰 반등을 보여주며 팀의 승리에 기여했다. 그의 활약은 팀의 상승세에 큰 기여를 하고 있음을 명백히 보여주고 있다. 실책 후에도 박승욱 선수는 감독과 팀 동료들의 믿음을 지켜내며 이를 결실로 이어가고 있다. 그는 특히 결정적인 순간에서도 안정감 있고 뛰어난 수비와 타격을 보여준 바 있으며 이는 팀 내에서 그의 중요성을 더욱 부각시키고 있다.